이따가 물어봐요? 아영이는 괜찮아? 아, 오케이, 좋아. 아, 9번까지 우리 갑시다. 이러면 자, 하나도 안 우리 벌써 봐요. 끝난 거야. 14강 끝난 겁니다. 자, 봤어요. 우리 자, 켜지는 동안에 언어는 사람들에게 편리를 위해서 발전한 거다. 진보한 거다. 조금 더 잘 설명하려고. 이게 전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영어는 이거 지금 저 내신도 내신이지만 모의고사도 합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영어는 결국에 굉장히 단순한 걸 물어보고 있어요. 이걸 어렵게 만드는 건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막 꼬아놓고 있는 거야. 네, 부탁드려. 제발 그것 좀 하지 마. 머릿속에 꼬는 것 좀 하지 마. 바보야, 바보. 그치? 다 알잖아. 언어는 사람들에게 편리라고 생긴 거다. 아, 그치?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나중에 11월 달 모의고사 볼 때도. 근데 이걸 아, 되게 어려워요. 이거 어떡하죠? 영어 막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이러니까 <laughs> 막 딴 데로 가서 이상한 거 읽고 있는 거야. 그것만 하지 맙시다. 자, 가보죠. 얼마 안 걸립니다. 자, many evolutionary biologists argue that humans developed language for economic reasons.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은, 그냥 천천히 가볼게요. 이게 진화라는 뜻이라 했어요. 그죠? 앞에 R자 붙이면 prefix R자는 라틴어로서 자, 사람을 나타내요. Revolution 하면 땅크 형님. 서울의 봄 봤어, 못 봤어? 그 전두광 알지, 그지? 그 혁명, 혁명이야. 아, R자 없으면 진화 생물학자들은 주장합니다. 마찬가지로 선생님 이게 만약에 모의고사였다. 여기가 읽지도 않죠. 진화 생물학자는 무슨 생물 뭔 상관이야, 나랑 상관없는 사람들이 너. 자, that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자리에 일반 접속사 아까 나왔었고요. 지워도 상관없다. 어떤 사람들은 명사절, 어떤 사람들은 종속절이라고 부를 것이다. 이렇게 문장이 목적어 역할하는 거다. 자, 인간들은 말이야 발전시켰습니다. 언어를 발전시켰답니다. 뭘 위해서? 경제적인 이유들을 위해서 말이야. 됐죠? 자, we needed to trade and we needed to establish trust in order to trade. 자, 해석부터 할게요. 우리는요, 우리는 needed, 필요로 했답니다. 뭘 필요로 했대요? To trade. Trade는 거래야, 거래하는 것을 필요로 한 거니까 목적어로 쓰였네요. 그죠? And 다시 한번 그리고 우리는 말이야 needed 또 필요로 합니다. 뭘 필요로 했답니까? To establish. 자, establish 설립하다, 만들다는 뜻이에요. 설립하는 것을 필요로 했대요. 목적어네요. 그죠? 자, 뭘 설립하는 것을? 신뢰감을요. In order to의 in order는 지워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어차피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니까요. 거래를 갖다가 우리가 설립하기 위해서는요, 신뢰를 갖다가 설립해야 돼요. 그죠? 자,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신뢰를 설립해야 됐다. 됐나요? 자, language is very handy when you are trying to conduct business with someone. 자, 근데 언어라는 것은 말이야 is very handy. Very는 어차피 부사니까 지워버리세요. 굉장히. 자, handy는 편리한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뭐라도 하나 얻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 하나만 더 써놓읍시다. Convenience와 똑같은 거야. Handy는. Convenience store 뭐죠? 편의점이죠? 그러니까 convenience 뭡니까? 편리한 이런 뜻입니다.
자, 언어는 굉장히 편리했는데요. When 뭐 했을 때 편리했답니까? You are trying to conduct. Try to 다음 동사 원형은요, 배우셨을 거예요. 그죠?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아직까지 발생하지 않은 미래를 얘기했어요. 그죠? 당신이 뭐 하려고 conduct 어떻게 합니까? do예요. 무엇인가 하려고 굉장히 노력할 때 말이죠. 뭘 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 어떤 사업을 갖다 하려고 노력할 때, 누구랑 with someone, 누군가랑 우리 사업하고 거래하고 하려고 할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됐어? 어렵지 않지요? 자, 어렵게 안 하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Two early humans could not only agree to trade three wooden bowls for six bunches of bananas, but establish rules as well. 자, 두 명의 초창기 인간들은, 자, 우리가 초창기 인간들이니까 무슨 뭐 유인원들 같은 사람들인가 봐요. 자, 크게 보니까 not only A 이렇게 불렀어요. 그죠? 당연히 뒤에 뭐 있으니까 but, 여기도 also 이렇게 숨어 있겠죠? Also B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야. 자, A뿐만 아니라 B도란 뜻이에요. 그죠? Could not agree. 자, 그렇잖아요. 동의할 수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to trade. 그렇지. 뭐에 대해서 not only, not only입니다. not이 아니에요. 자, 뭐 하는 것을 동의할 수 있습니까? 거래하는 것을 동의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세 개의 나무로 만들어진 거라서 과거분사예요. 나무로 혼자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나무로 만들어진 그런 bowls, 밥그릇을 갖다가 for six bunches. 자, 뭐로 자, 여섯 개 bunch는 그룹이거든요. 꾸러미에 다발로 돼 있잖아요. 그런 bananas, 바나나랑 교류하려고 우리가 동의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but also establish, 설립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Rules. 자, 우리 규칙을요 as well. 마찬가지로 이렇게 설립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What wood was used for the bowls? 무슨 나무가, 그냥 물어보는 겁니다. 무슨 나무가 의문사예요. 자, was used, 사용되어짐을 당했습니까? 수동태네요. 자, for the bowls, 그 어떤 그릇을 만드는데 where did you, 똑같이 의문사예요. 근데 자, 일반 동사니까 앞에 did가 튀어나온 것 뿐이죠. 이렇게. 자, 어디에서 너는 get the bananas, 그 바나나를 가지고 온 거니? 그거 어디서 자란 거야? 그거 무슨 인도네시아산이야? 뭐 어디 거야? 어, 어디 거야 이거? 하와이산이야 뭐야? 그 나무 뭘로 만들어? 온나무로 만들어서 잘못하면 꽃 오르면 죽는데 그거 뭐로 만든 거야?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야 돼. 자, that business deal would have been nearly impossible using only gestures and confusing noises and carrying it out according to terms. 자, agreed upon create a bond of trust. 이 문장 하나만 잘 보시면 끝나는 문제예요. 자, 어디까지가 주어냐? 여기까지야. Deal은 거래라는 명사란 뜻이거든요. 그런 비즈니스, 사업상의 거래는 말이야. Would have been. 자, 여기까지가 동사입니다. 자, 조동사 뒤에 have 플러스 pp 있으면 하나 더 어디로 보내는 거다? 과거로 보내는 거라 했어요. 아마 과거에 nearly impossible. nearly는 거의란 보내게 지울게요. 불가능했을 겁니다. 자, 뭐 한다면? 사용한다면. 사용하고 있는 동작을 나타내고 있네요. 동작 나타냈으니까 우리가 이런 거 뭐라고 불러요? 현재 분사 이렇게 불렀어요.
자, 오직 뭐만 사용한다면 몸 동작만 사용한다면 혹은 confusing 이렇게 혼란만 주는 똑같이 현재 분사입니다. 그런 소음만 이렇게 하면 이거 갖고 안 돼. No, 안 돼. No. 이걸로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자, carry out은 캐리 언니 아니에요. 캐리 언니 생각하지 않아요, 아영아? 캐리 언니, 너 캐리 언니 알아? 그래, 그만 생각해요. <laughs> 자, carry out은 뭐 하는 겁니까? 수행하다라는 뜻이요. 됐어요. 자, carrying it out 여기까지가 주어, 여기가 주어입니다. 자, 그것을 수행하는 것은 말이야. According to는 전치사입니다. 무엇 무엇을 따라서 이렇게. 자, <clears throat> terms는요, 우리가 용어 정도로 잡읍시다. 물론 용어와 기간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오늘은 용어로 쓰인 겁니다. 자, 용어를 따라서 우리가 수행하는 것은 어떤 용어입니까? 동의되어진 거라서 agreed는 수동, 과거 분사를 나타내는 겁니다. Upon, 자, 우리가 동의되어진 용어, 밑에 있는 거 읽지 말라 그랬어요. 자, 용어를 따라서 수행하는 것은 우리 서로 이렇게 얘기를 갖고서는 동의해서 수행하는 것은 말이야. create, 창조할 겁니다. A bond, 자, bond는 본드로 붙이면 딱딱해지죠? 결속력이요. 자, 이런 신뢰의 결속력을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됐죠? 제발 밑에 있는 한글 좀 읽지 마. 이거 또라서 이 또라이입니까? 이거 읽지 마 이러면 알겠죠? 아, 안 돼, 채채. 자, language allows us. 자, 언어는요, 허락해 줍니다. 무엇을요? 우리가 뭐 할 수 있게 to be specific. 구체적인이라는 구체적일 수 있게 해주고요. And 자, 그리고 말이야, this is 이것이 바로 였습니다. 뭐였습니까? 자, 어디 자리죠? 목적어 자리에 있네요. 목적어 자리 다시 한번 의문사 주어 동사. 아까 나왔던 거예요. 그죠? 간접 의문문. 정확히 보어 자리겠네. 자, 목적어 똑같아요. 간접 의문문으로 쓰이고 있네요. 자, where a conversation 어디에서 의사소통 대화가 plays a key role. 자, 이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지? 언어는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언제 중요해요? 이렇게 거래를 할 때 중요해요. 이게 이 글의 전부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제가 뒤에 문제 많이 만들어놨는데 너희들 내 얘기를 오해할까봐 다시 한 번만 얘기하면서 끝내드릴게요. 자, 문제를 다 푸는 거 좋아요. 좋은데 다 못 풀어도 괜찮으니까. 알겠죠? 7, 8, 9번에 있는 걸 정확히 이해해서 문제 한 열댓 개 풀어보란 말이에요. 나는 그냥 노파심에 막 몇백 개씩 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겠다 이런 느낌. 이게 내 duty인 거고. 여러분들 하면 다 정확히 이해됐는데 야, 이해됐는데 계속 풀고 있으면 바본 거예요. 알겠습니까? 거꾸로 이해 안 됐는데 꿍하면 더 바보죠? 이해가 안 되는 건 무조건 하면 물으세요. 그게 1대1 direct 묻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SNS 상관없어요. 어떻게든 물어. 알겠죠? 오케이요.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 6시 전에 끝낸다고 약속했고 약속 지켰습니다. 그죠? 13강에 13번이라고요?
네.
오케이, 그것까지 준비할게요. 미안합니다. 오늘 준비하려는데 15강이 좀 더 쉬워서 15강이랑 같이 준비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죠.